야, 왜 나한텐 이렇게 조그만 누텔라가 온 거야? 이걸로 뭐 하라고? 이로 그냥 닦으라는 거야? 배도 안 차겠어. 맞아, 맞아. 난 중간 사이즈 누텔라야. 이 정도면 딱 좋아. 우와, 브리트니. 난 진짜 큰 누텔라야. 이게 내 스타일이지. 이제 내 차례 먹어볼게. 내 숟가락은 좀 크지? 우와, 달고 맛있어. 먹어본다. 나 이 초코크림 진짜 좋아하는데. 이렇게 퍼먹은 건 처음이야. 너무 맛있다. 마음에 들어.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숟가락을 여기다 집어넣고 스프레이로 뿌려줄게. 이렇게 아이스크림 같지 않아? 초콜릿 아이스크림이야. 맛있는데? 이제 내 차례다. 이제 숟가락으로 마구마구 퍼먹어야겠어. 우와, 진짜 맛있는데? 이 초콜릿 잼 정말 마음에 들어. 이거 완전 내 취향이야. 나도 한 숟가락 먹어도 될까? 쟤가 안 보는 사이에 나도 한 숟가락 훔쳐 먹어야겠어. 야, 너 뭐 하는 거야? 너희들 정말 가만 안 둬? 숟가락이 날아다니고 있잖아. 쌤, 주디, 너희 가만 안 둬. 나한테 이럴 수 있어? 너희들 웃는 거야? 나 삐졌어. 뭐야, 없잖아. 다 먹었어. 조금 남았네. 이제 우유를 부어줄게. 우유를 부어서 저어주면 초콜릿 칵테일처럼 될 거야. 맛있겠다. 이제 컵에다 담아줄게. 우와, 초콜릿 칵테일이 완성이야. 빨대 꽂고. 우와, 맛있는데? 이건 또 뭐야? 너희 또 훔쳐먹는 거야? 이건 내 거잖아. 너희 왜 이렇게 이런 짓을 하는 거야? 이제 그만해. 좋은 생각이 있지. 좋아, 계속 먹어라. 어떠냐? 우와, 다 불탔어. 이게 뭐야? 나한테 기대지 마. 쎄, 남은 건 내 거야. 이제 내 걸 다 먹을게. 우와, 맛있다. 쌤, 나 지금 바빠. 내 누텔라 완전 크거든. 내 초콜릿 진짜 좋아해. 평생 이거만 마시고 싶어. 나 좋은 생각이 났어. 브리트니, 누텔라 좀 모아보자. 오, 쿠엔틴 완전 좋은 생각이야. 어차피 얘 누텔라 다 흘리고 있잖아. 우와, 맛있다. 같이 먹는 거지 뭐. 야, 다 마셨어. 얘들아, 이거보다 맛있는 건 없는 듯. 우리 잘 해냈어. 다음으로 가자. 오, 진짜 작은 타키스 포장이야. 엄청 매워서 조심해야 해. 브리트니는 중간 사이즈. 좀 더 맵겠지? 근데 제일 불쌍한 건 쿠엔틴이야. 완전 거대한 칩 봉지를 받았거든. 저걸 혼자 어떻게 다 먹는다고. 쿠엔틴, 도망 못 가.
쌤, 너부터 시작해. 알겠어. 먹어보자. 진짜 작네. 혹시 안 매울 수도 있잖아. 오, 아니, 완전 매워. 입에서 불 나올 것 같아. 으아, 나 용됐어. 불 내뿜는 중. 견딜 수가 없어. 야, 나한테 불 내뿜지 마. 여긴 연기로 가득하잖아. <laughs> 내 차례인가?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 무서워. 안에 뭐가 있을까? <laughs> 내 칩 진짜 크잖아. 먹어보자. 아, 무서워. 안 돼. 시작됐다. 끔찍해. 으아, 조절이 안 돼. 으아. 브리트니, 나 타겠어. 저리 비켜. 도와줘. 지금 다 타버리겠네. 브리트니 멈춰. 조절이 안 된다고. 입 닫을게. 으아, 귀야. 아이디어 생각났어. 불을 끄자. 물 뿌려. 야, 너네 뭐 하는 거야? 멈춰. 나 다 젖었잖아. 이거 누구 생각한 거야? 브리트니, 조용히 해. 그래, 알겠어. 됐고, 이제 내 차례라고? <laughs> 하기 싫다. 정신 차려야지. 으아, 칩 진짜 크다. 나 안 타겠지? 무섭다, 진짜. 나 매운 거 진짜 싫어한단 말이야. 가자. 먹어, 먹어. 오, 쿠엔틴 어떻게 되려나? 안 돼, 못 참겠다. 그냥 칩 봉지에 다 쏟아버릴게. 휴, 불 다 뿜어내니까 좀 나아졌어. 아, 위험해. 너네 어디가? 안 돼. 이제 터진다. 살짝 폭발했네. 난 후바후바 작은 껌이야. 우와, 이거 씹으니까 소름 돋아. 나는 브로콜리 맛 껌이래. 우와, 징그러워. 게다가 중간 사이즈야. 이걸 어떻게 다 먹니? 끔찍하다. 난 전통적인 껌 엄청 큰 거야. 완전 내 스타일이지. 드디어 운이 트졌구만. 근데 쿠엔틴 먼저 해봐. 좋아, 먹어보자. 진짜 길다. 나 아무 일 없길 바래. 맛은 괜찮은데? 먹어볼게. 아직 조금 남았어. 오, 점점 추워진다. 오, 추워. 이제 풍선을 불어볼까? 아, 더 추워졌어. 안 돼. 쿠엔틴 얼었나 봐. 지금 당장 불로 녹여야 해. 쌤, 걱정 마. 내가 쿠엔틴 살릴게. 야, 브리트니 멈춰. 이제 그만해. 쿠엔틴 지금 불타고 있어. 집중. 으아, 이번에는 완전 젖었네. 차갑지만 그래도 나아. 됐고, 이제 브리트니 차례야.
너 시작해라. 이제 됐다. 알았어, 알았어. 진정해. 이제 내 거 먹어볼게. 열어볼까? 우와, 냄새가 좀... 뭐야, 완전 역겨워. 나 먹기 싫어. 쌤, 네가 가져가는 게 어때? 안 돼, 브리트니. 네 껌이잖아. 네가 다 먹어야지. 퀸틴, 네가 먹어봐. 아니, 네 거야. 알겠어. 내가 해결할게. 이거 진짜 최악이야. 나 못 먹겠어. 너희들 도와줄 거 아니야? 친구 맞아? 됐다. 나 혼자 이 지옥을 감당하라고? 안 먹는다고 했지. 뭐 하는 거야? 안 돼. 나한테 껌 먹이지 마. 세상에서 제일 끔찍한 껌이야. 풍선이나 불어보자. 우와, 최악이야. 쟤 왜 저래? 나도 몰라. 쌤, 이제 네 차례야. Oh yeah, 드디어 내 차례다. 이 껌 진짜 먹어보고 싶었어. 완전 좋아해. 맛있다. 풍선도 잘 불어지고 최고야. 이걸 좀 더 재밌게 먹어볼까? 아, 아이디어. 포크에 껌 돌돌 말아서 드릴에 꽂고 돌려보자. 우와, 이거 대박인데. 이제 먹어보자고. 껌 먹는 게 이게 이렇게 재밌는 일이야? 진짜 꿀맛이다. 맛있었어. 여기서 뭐 하는 거야? 껌 맛있어 보인다. 쌤, 나도 좀 줘봐. 아니, 싫은데. 그럴 줄 알았어. 쌤은 역시나. 그럼 나도 쌤한테 장난 좀 쳐볼까? 드릴 반대로 돌려야지. 하하하. 우와, 이게 뭐야? 껌이 다 날아가잖아. 우와, 껌이 우리한테 날아오네. 개꿀. 브리트니 완전 좋은 생각이었어. 덤벼라. 오, 남은 게 이거밖에 없네. 이거라도 먹어야지. 오, 풍선도 부러지네. 재밌었다. 오호, 멜리사 진짜 엄청난 케이크네. 위에 맛있는 게 잔뜩 올라갔어. 이거 진짜 맛있겠는데? 다른 애들은 어때? 와, 네이선은 평범한 초콜릿 케이크네. 근데 뭔가 이상한데? 어머, 위에 신 레몬이 올라가 있어. 우와, 그레이스는? 왜 다들 웃어? 세상에서 본 것 중에 제일 귀여운 케이크야. 완전 귀여워. 하하하. 난 너희들 신경 안 쓸래. 내 케이크 먹어볼 거야. 한 입? 우와, 안에 핑크색 젤리가 들어있어. 대박이야. 그레이스, 이제 친구들이 진짜 부러워할걸. 이거 그냥 젤리가 아니야. 껌이야. 짱이지? 풍선 한번 불어볼게. 우와, 진짜 크고 멋지다. 엄청 크게 부풀었어. 봐봐. 아, 나 껌이 범벅됐잖아. 그레이스, 너 뭐 한 거야? 완전 최악이야. 그래도 이제 내 차례니까 먹어볼게. 아하, 두렵다. 안에 레몬 젤리가 있거든. 달았으면 좋겠는데 시면 어떠지?
오, 아니야. 엄청 셔. 셔, 셔, 셔. 네이슨, 진짜 징그러워. 아, 이제 나도 내 케이크 먹어볼까? 좋은 생각이야. 한 입 먹어보자. 우와, 초콜릿 케이크 안에 무지개 젤리가 가득 들어있어. 완전 맛있어. 멜리사가 케이크에 정신 팔린 사이에 내가 한 입 먹어도 모르겠지? 엄청 맛있어 보인다. 진짜 맛있는데? 내 레몬 케이크랑은 비교도 안 되잖아. 얘들아, 내 케이크 진짜 맛있다. 어? 누가 먹으래? 넬슨, 멈춰. 이거 내 케이크야. 오, 안 돼. 케이크가 나한테 떨어진다. 으아. 얼굴이 케이크에 처박혔어. 누가 좀 도와줘. 얘들아, 넬슨 좀 도와줘. 넬슨, 이제 남의 케이크 함부로 먹으면 이렇게 되는 거야. 벌 받은 거지. 멜리사 케이크 다 망가졌잖아. 자, 다음으로 넘어가자. 더 맛있는 것들이 기다리고 있어. 이번에는 탄산음료 차례야. 그레이스는 또 조그만 캔이네. 괜찮아, 속상해하지 마. 네이드는 조금 더 커. 중간 사이즈 캔이야. 근데 멜리사는 또 엄청나게 큰 레모네이드 통을 받았어. 완전 드럼통이네. 진짜 엄청나다. 그럼 그레이스부터 시작해보자. 얘가 제일 먹고 싶어 하니까. 좋아, 흔들어볼게. 좋았어. 이제 열자. 입도 크게 벌리고. 와, 탄산이 알아서 내 입으로 들어왔어. 진짜 맛있다. 어머, 혀에서 불꽃놀이 터지는 기분이야. 재밌다. 아쉽게도 다 마셔버렸어. 정말 아쉬워. 자, 이제 네이슨 차례야. 얼른 해봐. 당연하지. 난 중간 사이즈 탄산음료니까 그레이스처럼 마셔볼게. 나도 그렇게 할 수 있을 거야. 흔들어 흔들어. 더 세게, 더 세게. 네이슨, 진짜 괜찮겠어? 너 탄산캔이 더 크단 말이야. 우와, 큰일 났다. 탄산 분수야. 피해. 사방으로 레모네이드가 튀고 있어. 근데 넬슨 입에는 하나도 안 들어가네. 하하하, 다 끝나버렸어. 오, 네이슨, 너 조금이라도 맛은 봤니? 진짜 아쉽겠다. 그럼 이제 내 차례야? 좋아. 내 통은 엄청 커서 거꾸로 세워야 해. 이렇게. 그리고 보호 마스크도 써야 해. 준비 완료야. 얘들아, 너희는 내 통 꽉 잡고 있어야 해. 좋아, 이제 연다. 레모네이드 양이 엄청나다. 세상에, 진짜 대박이야. 그런데 그레이스랑 네이슨은 어디 갔지? 우와, 멜리사 입에서 레모네이드 폭죽이 터지고 있어. 멜리사는 그렇다 치고 나머지 애들은 어디 간 거야?
얘들아, 어디 있니? 이걸 어떻게 멈추지? 무서워. 이상하네. 다들 어디 갔어? 우리가 엄청난 속도로 날아가고 있어. 살려줘. 이번엔 매운 도리토스야. 생각만 해도 소름 돋는다. 완전 불똥이잖아. 세상에서 제일 매운 칩스지. 네이슨은 좀 더 큰 포장을 받았고 멜리사는 와, 완전 거대한 봉지를 받았어. 이런 건 진짜 처음 본다. 너무 심한데. 다들 괜찮으면 그레이스부터 시작해보자. 좋지? 그래, 한 조각이면 괜찮겠지 뭐. 먹어볼게. 역시 괜찮네. 이렇게 맛있는 건 아니지만 하나도 안 매워. 진짜? 그럼 그렇게 두려워할 필요는 없겠네. 다행이다 싶었는데 아니야. 입안에서 불이 나고 있어. 네이튼 도와줘. 물 좀 그레이스한테 줘. 고마워. 속이 불타고 있어. 물이다. 최고야. 살았어. 진짜 한결 나아졌어. 고마워. 어떡할래. 이젠 네이슨 차례야. 이젠 안 가? 좋아. 아니, 안 될 것 같아. 뭐야, 왜 못해? 얼른 먹어. 다 먹어야지. 용기를 내봐. 알겠어. 먹어볼게. 너무 힘들다. 진짜 엄청 매울 것 같아. 빨리 다 먹어야지. 제발 여기서 타 죽지만 않길 바랄 뿐이야. 나 매운 거 진짜 싫어하거든. 아니, 속에서 불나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 네이튼, 우리 다 네 걱정하고 있어. 그렇게 빠른 속도로 나초를 다 먹고 있다니 이건 좀 심한데? 너 싫어지는 거 아니야? 네이튼 괜찮아? 으아, 내 속이 끓고 있어. 오, 불을 못 참겠어. 불이 저절로 뿜어져 나왔어. 나 완전 맛이 갔어. 멜리사, 이제 네 차례야. 나 벌써? 두려워. 이걸 어떻게 다 먹지? 네이튼, 멜리사가 이제 자기 나초를 먹기 시작했어. 멜리사, 힘내. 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 진짜 크다. 이건 심했는데 그래도 우리 다 널 믿어. 적어도 이 큰 칩 하나는 다 먹어보자. 진짜 무서워. 타버리지만 않았으면 좋겠어. 그래도 혹시 괜찮을 수도 있잖아. 얘들아, 나 좀 응원해줘. 멜리사는 내 최고의 친구였어. 이렇게 되다니 너무해. 조금만 더. 다 먹었다. 와, 진짜 맵다. 얘들아, 내 속이 끓는 게 느껴져. 불이 정말 대단해. 멜리사 괜찮아? 불 나오는 거 아니야? 얼굴이 빨개졌어. 소방관 잭이 벌써 도착했어. 다들 빨리 불을 꺼야 해. 소방차를 불러야 할 것 같아. 조금만 더. 됐어요. 내 근무 중에 절대 불 안 나게 해야지. 친구들,